사람들이 각각 느끼는 느낌적 내러티브가 실제 경제, 비즈니스 사이클에 이십 퍼센트 정도 영향을 준다라는 게 이들 논문의 조사 결과입니다. 보시면 실제 비즈니스 사이클은 점선을 따라 움직이지만 내러티브에 의해 영향을 받은 실제 경제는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오 년부터 시작되는 사 년간의 내러티브를 어떤 쪽으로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여러분의 투자 성과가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미인이라고 생각하는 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미인이라고 생각할 형이 뭔지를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 괜찮은 경제에 대해서 왜 이 많은 사람들은 경제를 이유로 민주당을 심판했을까라고 생각해보면 그건 그들 마음속에 있는 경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걸 보는 즉시 저는 어떤 생각이 났냐면 vibecession이란 단어가 생각났는데요. 이 vibecession은 어, 제 시황에서 한번 다뤄드렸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한 나라의 경제에 대해서 대중들이 부정적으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실제 데이터, 여기 보시면 데이터는 아주 좋은데 이코노미, 그 다음에 마켓, 그 다음에 그 개인의 경제 상황 다 좋은데 데이터는 괜찮아요. 근데 자기는 어때? 자기는 아니야 라고 느끼는 거죠. 바이브는 뭐냐면 뭐 느낌이라든지 어떤 그런 분위기 이런 말인데, 그래서 바이브, 자기의 느낌, 분위기에 의해서 recession과 합친 말이에요. vibe와 recession의 합성어, vibecession. 이게 카일라 스켈런이 만들어서 역타가 됐지만 실제로는 정말로 영향을 줘서 어, 이번 선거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은 지금 침체라고, 어, 그 당시 제가 다뤄드렸던 것처럼 실제 숫자는 아닌데 본인들은 침체라고 느끼는, 그 특히 틱톡이라는 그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엄청나게 바이럴돼서 엄청난 의견으로 이끌어갔던 그랬던 의견 중에 vibecession, 우리는 지금 recession이라고 느낀다, 너네가 아무리 아니라고 하더라도 라는 그것이 이 결과를 어느 정도 좌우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경제에 사람들의 생각과 느낌이 주는 영향에 대해서 이 로버트 쉴러라는 이 사람은 집중적으로 연구했고요. 노벨상 수상자죠. 잘 아는 사람이실 거예요. 이 사람은 여기 보시면 이런 이론 또 혹은 책을 냈습니다. 내러티브 Microeconomics. 그래서 The, The Macroeconomics of Narrative. Macroeconomics는 거시 경제 같은 경제죠. 경제가 경제의 내러티브, 어떤 그 서사라고 하는데, 이 경제가 주는 어떤 스토리가 사람들을 실제로 움직여서 경제를 진짜 그렇게 만드는가? 라는 부분을 이 사람은 연구했고요. 저희, 제가 가끔 말씀드려서 알지만 인모스트는 다른 금융기관과 달리 행동재무학적 기반을 가진 goal-based 포트폴리오를 따른다 그랬죠. 전통적인 자산 배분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작년, 재작년에도 여러 번에 걸쳐서 저희는 티디에프하고 다르게 운영합니다 말씀을 드렸고, 저희는 채권 주식의 비중을 조절하는 자, 전통적인 자산 배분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채권 주식이 서로 상관관계가 반대일 때나 통하는 천구백오십오 년에 마코위츠가 만든 이론을 따라서 하다 보니 지금은, 지금도 요즘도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당분간은 채권과 주식이 정의 상관관계, 채권이 오를 때 주식이 오르고 이런, 이런 식의 상관관계를 가져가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어, 전통적인 자산 배분은 맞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저희는 행동재무학, 로버트 슐러나 어, 그런 사람들이 어, 지금 벌써 몇 년째 계속 노벨상 수상자가 행동재무학 쪽에서 나오고 있죠. 이쪽 사람들이 주장하는 goal-based portfolio, 목적 중심의 투자 목적에 따라 위험 성향을 달리 가져가야 된다. 한 사람도 여러 개의 위험 성향을 가질 수 있다라는 그런 이론을 따라 저희는 주도 업종 투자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전통적인 자산 배분하지 않고 어, multi strategy 혹은 주도 업종 투자를 하는 쪽에서 나, 저희는 늘 리서치하고 스터디했기 때문에 이 쉴러에 대한 생각은 상당히 익숙하게 갖고 있는데, 이 사람이 내놓은 이 내러티브 이론에 관련돼서 최근에 아주 좋은 논문이 나오면서 공식적으로 데이터가 발표됐기 때문에 그 논문을 잠깐 다뤄드리려고 합니다. 이 논문의 이름은 The Macroeconomics of Narrative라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사람들이 거시경제에 대한 자기만의 느낌으로 거시경제가 변화가 올까? 과연 거시경제에 진짜 영향을 주나? 라고 이런 것들을 조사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내러티브는 그 사람들이 각각 느끼는 느낌적 내러티브가 실제 경제, 비즈니스 사이클에 이십 퍼센트 정도 영향을 준다라는 게 이들 논문의 조사 결과입니다. 보시면 실제 비즈니스 사이클은 점선을 따라 움직이지만 내러티브에 의해 영향을 받은 실제 경제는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경제를 움직이는 서사는 얼마나 강력한가, 그러니까 미국 경제를 내러티브가 과연 끌어가는가 라고 물어봤을 때 경험적 결과와 이론적 모델을 결합해서 우리가 그 서사, 내러티브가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미국 경기 비즈니스 사이클의 이십 퍼센트를 설명한다고 저희, 우리는 조사했다라는 거고, 특히 우리가 이 내러티브를 조사했을 때 이천 년대 초반 경기 침체의 삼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시작된 미국 대공황의 십팔 퍼센트를 이 내러티브를 통해 설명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천 년 초입의 기술적 낙관주의에 의해서 생겨났던 닷컴 버블, 그 다음에 이천 년 팔 년에 있었던 주택 버블을 왜 만들어냈는가에 대한 붕괴와 절망에 대한 전염성 있는 그 스토리가 이 내러티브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다는 사실을 상당 부분 밝혀냈다는 겁니다. 실제 이게 논문으로 나온 거는 처음인데 사실 이 주변 논문도 상당히 있었고요.
어, 이것을 통해서 이들이 주장하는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사람들이 경제 상황에 대해서 말하는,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느끼기 때문에 말하는 내용은 개인의 태도와 경제의 더 광범위한 추세에 대해서 매우 유익한 정보를 제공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시할 수 없는 영향력을 끼친다. 그래서 경제는 저도 가끔씩 여러분들한테 말했던 것 중에 하드 데이터라는 게 있고 소프트 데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하드 데이터는 사람들의 생각과 상관없이 객관적으로 쏟아져 나오는 실제 경제 지표고요. 그렇지 않고 소프트 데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설문, sentiment 지수예요. 설문에서 나오는 경제 지표가 있습니다. 소비자 심리 지수, 그 다음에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심리 지수. 이거 뭐 소비자 심리 지수니까 물어보는 겁니다. 이런 소프트 데이터가 그럼 과연 이 대단한 이 글로벌 경제에 왜 필요하냐라고 하면 사람들이 경제에 대해서 생각 어떻게 느끼는지 그게 굉장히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유익한 정보를 제공한다. 두 번째, 이거 중요합니다. 어떤 서사는 다른 서사보다 영향력이 크고 전염성이 강하다. 무슨 말이냐면 결국 이 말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내러티브. 여러분이 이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어, 십이월부터 시작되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되는 사 년간의 내러티브를 어떤 쪽으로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여러분의 투자 성과가 달라집니다. 어떤, 어떤 내러티브는 다른 어떤 내러티브보다 영향력이 크고 전염성이 강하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내러티브는 많은 사람들이 다 동조한다는 거예요. 보시면 이게 그런 건데 recession에 대한 공포, recession fear가 계속 자라납니다. 뭐에 의해서? Vibecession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쭉 성장을 해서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막 이십이 년도에 엄청나게. 그래서 이거를 self-fulfilling prophecy. 그럼 무슨 얘기냐면은 자기 실현적 예언이라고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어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침체를 계속 얘기하면 침체가 옵니다. 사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십삼 년에는 침체가 와야 했는데 이들은 전부 침체라고 느꼈는데 침체가 오지 않은 이유를 작년도에 제가 순환 침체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 이유는 뭡니까? 이들은 데이터는 자기 개인적인 경제적인 상태는 괜찮은데 침체라고 여기고 있어요. 실제 선거가 그 침체를 반영해 버렸습니다. 그런 것처럼 실제 침체는 어떤 내러티브는 확실히 영향력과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영향력과 전염성이 강한 내러티브를 찾아내야 합니다. 왜? 남들도 그렇게 생각해야 주가가 그렇게 움직이니까요. 그냥 자기 혼자 느낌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정책 입안자들이 도입한 내러티브는 잠재적으로 매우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처럼 정권이 바뀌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는, 그것도 굉장히 강한 자기 주관이 강한 어, 어떤 그 어, 대통령이 나왔을 때는 그들의 정책 서사에 대해서 연구해야 합니다. 왜?
그런 서사는 잠재적으로 매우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책 서사를 전염성 있게 퍼져 경제 자체에 영향을 미치는 훌륭한 이야기로 만드는 요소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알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방법을 우리는 정치적으로 잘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금 말을 하지만 그게 결국에는 실현되는 그러한 서사화되는 그런 스토리에 대해서 우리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책 입안자들의 서사에 대해서, 내러티브에 대해서 매우 면밀하게 초기에는 연구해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트럼프 정부의, 이제 들어온 트럼프 정부의 내러티브를 어떻게 규정할 것인지는 앞으로 몇 달에 걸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이 이 투자의 성공을 좌우하게 될 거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투자는 어떤 거냐면 거의 유일하게 주식 투자에 성공한 경제학자죠. <laughs> 경제학자들은 주식 투자에 많이 실패했습니다. 근데 거의 유일하게 주식도 잘했던 경제학자 메이너드 케인스가 뭐라 그랬냐면 stock market, 주식시장은 like a newspaper beauty contest라는 거죠. 발음이 안 좋아서 죄송하지만 그냥 통한다고 보시고 어, 신문지상에서 하는 beauty contest다. 미인대회라는 거죠. 이런 겁니다. 여러분은 이 사람들 중에 누가 가장 미인으로 보이십니까? 여러분이 미인이라고 생각하는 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남들이 많은 사람들이 미인이라고 생각할 형이 뭔지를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stock price, 주식 가격은 determine, 결정된다. 어, 결정되지 않는다죠. 결정되지 않는다. 뭐에 의해서? Investor's own belief. 당신 자신, 투자자 자신의 믿음과는 상관없다. 투자자 자신의 믿음에 의해서는 결정나지 않는다. 그러나 뭐에 결정난다? 그들의 belief, 믿음에 의해서 결정하다. 어떤 믿음이냐면 다른 사람들의 믿음, others belief. 다른 사람의 생각, 다른 사람이 이렇게 믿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이 주식 가격을 결정한다. 결국 이게 많이 들으셨던 주식 투자는 미인대회처럼 해야 한다. 컨, beauty contest에 응모하듯이 해야 한다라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까 여기서 설명드렸던 다수를 이끌어가는 내러티브가 뭐냐를 찾아내는 게임이지 내가 연구하고 내가 공부해서 내러티브를 찾는 게임이 아닙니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를 알아내는 게임이죠. 그러면 백 퍼센트 성공은 아니지만 굉장히 높은 승률을 보입니다. 이거는 제가 거의 저의 리서치 방법이 이쪽으로 계속해서 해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게 조금 낫네요. 자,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 그런 면에서 보면, 어, 지금의 시기는 이 내러티브를 찾아내는 데 있어 굉장히 집중해야 될 시기입니다.